처음으로 글을 읽는데 아, 내가 어떻게 연기하면 되겠다가 전혀 감이 잡히지 않았었어요. 그래서 실제로 아, 내가 이게 섣불리 이렇게 먼저 선입견을 갖고 이제 대해야 되는 대본도 아닐 것 같고 되게 조심스러운 마음이 컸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아, 이게 내가 연기를 한다라는 것 자체도 괜찮은 걸까라는 의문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찾은 해답은 이 연기를 한다고 생각한다기보다는 어, 이 영우의 진심을 내가 제일 먼저 알아주고 그 영우의 진심과 박은빈의 진심을 더해서 어, 보시는 분들로 하여금 좀 그 마음을 느껴주셨으면 좋겠다가 저의 기본 바탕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 음, 제가 음, 가장 먼저 또 했던 것은 뭐 미디어 매체를 통해서 구현된 적이 있었던 캐릭터를 이제 모방하고 싶지 않아서 네, 그 모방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배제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아무래도 실존 인물이나 어떤 그런 캐릭터들을 또 제가 은연중에 기억하고 또 그 캐릭터들을 또 그 인물들을 어, 어떤 잘못된 접근으로 접근하게 될까봐, 또 제가 연기함으로써 잘못된 인식을 심어주게 될까봐 그 부분이 가장 저에게 있어서 조심스럽고 네, 음, 가장 신중을 기해야 되는 작업이라고 생각했었어요.